구독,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강민경 이쁜 여자 코너 시작해보겠습니다. 구십 년도 팔월 삼일 서울 특특 특별시에서 태어나셨고요. 대한민국 국적입니다. 진주 강씨야. 어, 강호동 씨하고 같은 강씨네. 키는 백육십칠. 어, 이건 개사기야. 백칠, 최소 백칠십. 그 덩치가 백육십칠일 수가 없어. 강민경 씨 자수하세요. 당신은 백칠십이야. 백칠십이 아니면 그건 범죄야. 자, 유튜브와 인스타그램 하신데 인스타 팔로우와 유튜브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채널 이름이 내가 알기로 강민경인데 그거 하니까 생각나는 게 옛날에 혜리 씨가 얘기한 건데 뭐 남자친구에게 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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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식으로 뭐 이상하게 어, 어, 이게 애교를 너무 부리다 보니까 나는 혜리 씨가 흉내 낼 때도 그게 뭔 얘기인지 못 알아들었는데 정확하게 뭘 얘기하는지도 모르겠어. 아무튼간에 꼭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아는 형님 다비치 편, 예, 강타 씨랑 나온 다비치 편. 어, 이거 뭐, 이거 덩치는 근데 되게 귀엽네. 어, 이거 에일리 씨 아닙니까? 구릿빛 미녀. 예, 역시 가창력 좋고 이쁜 사람들끼리는 친한가 봐. 아, 이게 이혜리 씨 생일 잔치 때 어, 어, 강민경 씨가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생일 잔치란 표현을 내가 쓴 게 아니라 강민경 씨가 쓴 거야. 이건 은유적으로 은근히 언니는 나보다 나이 많잖아, 젊은 척 하지 마, 약간 요런 게 깔려 있을 수가 있어.
언니는 나보다 나이 많잖아. 어린 척 하지 마.
어, 아니, 이것은 어느 것이 꽃이고 어느 것이 강민경인지 알 수가 없구나. 여보라, 강민경을 찾아내거라. 전하, 주접 떨지 마십시오. 아이, 이래. 아이, 아이, 이분은 정녕 그대는 내 사랑을 떠나갈 수가 없나. 야, 조용필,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게 왜 민경이 어깨에 손을, 이거 범죄야. 조심해. 어, 나이도 많은 사람이 이거 왜 이래? 우리는 가왕이라고 봐주지 않아.
The bounce bounce to go 뭐니까 몰라.
어, 이거 커피에다가 맛있는 거 드신 것 같은데 나중에 맛있는 거를 커피 나도 사줘요. 어, 커피는 아이스 커피. 잠깐만, 이거 강민경 씨 맞죠? 강민경 씨 인스타에 있었으니까 강민경 씨가 맞겠지. 근데 이게, 야, 이거 뒷모습만 보면 이거 바바리맨인데 이거 어, 어, 이상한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강민경 씨. 이게 뒷모습이 너무 딱 그거야. 어, 왜 손을 벌리고 있어? 어, 어, 이거 좀 주머니에 놓고 손 벌리는 건 좀 이상하네요. 자세가. 어, 조금 조심해줘요. 야, 나 깜짝 놀랐어. 여기 어, 귀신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까 강민경이야. 어, 지코 뒤에 있네. 지코야, 너 소문 안 좋아. 너 조심해. 어, 옆엔 에릭남인가? 에릭남 좀 닮은 것 같은데 나머지 한 분은 모르겠고 뒤에 어, 외국인. 어, 어. 우린 외국인이라고 봐주지 않아. 조심해.
인생이 힘들 땐 술.
잠깐만, 이것들 급식이었어? 어? 야, 급식이 술 마시고 어? 뭐 하는 거야 이게?
산타 할아버지, 민경이, 민경이 선물 주세요.
잠깐, 잠깐만요. 제가 지금 미행 중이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요.
아, 정말! 야, 반기문. 아니, 내가 살다 살다가, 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야, 이거 범죄야. 조심해. 너 그러다 잡혀가. 우린 유엔 사무총장이라고 봐주지 않아.
다비치의 영원한 막내 강민경 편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릴게요.